아니 이게 선이 가운데서 나오는데 뺑글뺑글 도는 선이라서 정리가 안 되는 거지. 어디로 갔는데? 못 봤어. 어? 나 아쉬운 대로? 뺑글이 키보드 선 비싼 거예요? 아 근데 이게 뒤에 있는 키보드면 괜찮은데 앞에 있는 키보드라 뒤에 있는 키보드에 자꾸 걸려. 아 진짜? 그 마음을 모르고. 나는 삼만 원짜리 키보드는 써봐도 써봤는데 삼, 사, 오만 원짜리 키보드 선은 또 처음 듣네. 비싸니까 갑자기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이래서 사람이 가격을 먼저 들어야 되는 건가? 아, 내 거 껐다. 오, 피했어. 멋있는데, 얼, 제법인데, 얼, 나라면 맞았는데, 얼, 얼. 이상하게 없네. 아, 아까 그냥 거기 만들걸. 이딴 데인 줄 알았으면. 아니, 무슨 반바퀴를 돌아서 왔는데 여기밖에 없냐, 위치가. 아, 알았다. 이 층에 있구나.
아, 마마가 초보네. 나도! 한입충. 여기 없어? 거짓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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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거짓말! 구라디은! 거짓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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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뭔데? 돌면서 여기 써보신 분 있나? 어, 돌면서 여기를 별로 안 쓰게 되네. 여기 가가지고 거리가 근데 엄청 먼 게 아닌 이상 솔직히 저기 피할 만한 데인가? 저기 문 부실 때 어차피 내려가는 낙댐 때문에 거리 안 벌어지지 않을까? 두 번째 능력을 잘 못 쓰네. 분수대 아까 봤는데 분수대에 없더라고요. 아니, 노란색으로 떠 있었는데 폭발이 터지네. 헉, 토템 진짜 안 좋아. 극혐. 아, 여긴 줄 알았는데. 아, 여기 있네. 낄낄낄. 아, 니아 맞았어. 아니, 로리 맞았어. 어떻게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꼬. 어떻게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꼬. 여기 걸까?
롤이 도움이 안 되는구만. 도청장치구나 그냥. 근데 원래 도청장치, 아, 섬광도 있다. 야, 상상도 못했다. 개웃기네. 재밌다. 뽀로로로로로로. 올 거야? 안 올 거야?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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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 어딨지? 아, 깜짝이야. 아! <laughs> 안 보여서 <laughs> 몰랐네. <laughs> 어디, 어디서 왔어?
I'll see you dead.
계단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럴 수가. 어, 개꿀. <laughs> 다시 왔지.
You're merely postponing the inevitable.
이. 아, 살려줘! 아, 살려줘, 로리야! 야, 이 개새끼야! 빨리! 한 대 맞아줘! 가만! <laughs> 아, 아, 너 진짜 좋은 녀석이구나! 나, 나 좋은 녀석! 가만! 아, 근데 로리가 너무 안 와서 힘들었는데. 어쩐지 거기 돌아줄 때부터 느낌이 이상했지. 아, 근데 눈사람 공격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걸? 사실 상상했을지도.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아무튼 봐줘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